네, 안녕하세요. 농사정보 채널입니다. 오늘 어 이제 두 편 더 올릴 건데, 어 먼저는 어 일소 피해 없이 잎이 굉장히 지금 잘 되어 있는 포장을 방문하게 되었어요. 어 기본적으로 일소는 뭐, 뭐 제 생각입니다. 이게 어 생리적인 장애 뭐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. 어쨌든 농약으로는 방제를 하는 건 아니라고 보고, 어 이런 식으로 잎이 굉장히 좋습니다. 다음 제가 뭐 갈 포장은 어 좀 안타깝게도 일소 피해가 엄청 심해서 지금 잎 관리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, 아까 단순하게 잎이 왜 필요하냐, 결국에는 이거는 식물이니까 이 친구들은 광합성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게 돼서 그 에너지를 이제 과 쪽으로, 예, 과 쪽으로 가서 과에 이제 뭐 당도나 경도를 올려서 어쨌든 우리 상품성을 좋게 해서 단가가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런데 잎 관리가 안 되면 그런 부분이 좀 떨어지지 않나. 음, 어쨌든 이런 일소 피해를 최소한 예방하려면 어, 첫 번째로 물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 관리는 이제 이렇게 날이 너무 뜨거울 때 이제 한낮에 주기보다는 아침 저녁으로 뭐 일정한 양의 물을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됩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잎이 엄청나게 왕성해요. 예, 잎이 이렇게 조, 좋으니 과일은 사실 열어보지 않아도 어, 알 것 같고, 과일의 당도나 경도를 올릴 때는 이제 한 번, 한 번씩 그 돈보따리라는 비료를 넣어주면 당도나 경도 관리를 잘 할 수 있는데요. 어, 돈보따리에 대해서는 뭐 계속 제가 유튜브도 올려드리고 있고 돈보따리 왜 써야 되냐 올려드리고 있는데, 아래 링크에 또 참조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. 와, 이 빛이 너무 좋네요, 여기. 예. 과일을 하나 볼까 싶은데 잠시만요. 무게가 좀 나가는 게, 어, 과일을 하나 <laughs> 보려 했는데 뭐 과일이 지금 다 봉지에 싸져 있다 보니, 예, 확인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하나 열, 열어볼까요? 음.